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이비에스 수능특강, 자, 영어 영역 지문 독해. 자, 이번 시간은요, 구 번, 어, 구, 자, 구 강의 어법 정확성 파악의 구 번, 아, 사 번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럼 필기도구 준비되었으면요, 사 번 문제 독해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밑줄 어법 문제가 되겠죠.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자, 첫 번째 문장 봅시다. 자, humanity's uh, shared ex- uh, evolutionary history means that all human bodies are alike and so too are all human minds. 여기까지 딱 보도록 하죠. 자, humanity라고 하는 것은 인류라는 뜻이 되겠죠. 인류라는 뜻도 있고 인류애라는 뜻도 있고 뭐 인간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문맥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인류의 공유된 뭐라는 얘기죠? 진화의 역사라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인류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이 진류의 역사, 이제 진화의 역사는 that 이하를 의미한대요. 자, 우리가 이제 모두 가지고 있는 진화의 역사가 뭐를 의미하느냐? 모든 인간들의 이제 뭐가 되겠죠? 신체는 alike, 비슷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냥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유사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Alike는 요거는 기본적으로 즉 뭐냐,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는 형용사예요. 다시 말하면 명사를 앞에서 수식할 수는 없는 뭐라는 얘기다? 형용사라는 얘기예요. 즉 보어로만 사용되는 형용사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 비슷하대요. 그냥 인간의 몸은요. 아, 그렇죠. 뭐 뭐 팔 두 개, 뭐 다리 두 개, 뭐 눈 두 개, 뭐 코 하나, 뭐 이렇죠. 그리고 뭐도 또한 그렇다는 얘기죠. So too are all human minds가 되겠죠. 요거는 지금 so 도치 구문으로서 이거 그냥 부사, 이제 too라고 하는 그냥 부사는 뭐뭐도 또한이라는 의미의 부사로서 얘의 위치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지금 뭐뭐도 또한 역시 그렇다라고 하는 so 도치 구문이에요. 요거는요. 도치 구문, so 도치 구문. 그래서 얘와 얘가 이렇게 도치가 된 케이스가 되겠죠. 그리고 뭐가 생략된 거냐면 alike가 생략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다? 인간의 마음도, 인간의 정신이나 마음 또한 역시 비슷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대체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몸이 비슷한 건 알겠는데 마음도 비슷하다는 얘기는 도대체 무슨 얘기냐? 이걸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부연 설명하고 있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봅시다. Dylan Evans uh, calls this uh, psychological unity of humankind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다시 말하면 이제 몸도 비슷한데, 몸이 비슷한 몸, 이제 우리가 육신도 비슷한, 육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 마음 또한 이제 생각 또한 좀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이 뭐라, 생각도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어떤 이제 뭐냐, 이 좀 똑똑한 사람의 말을 이용해서 지금 이제 부연 설명해 준 거가 되겠죠. 딜리안 에반스라고 하는 사람이 call this, 여기서 말하는 this는 앞에 있는 내용 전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하면 뭐다? 이제 우리의 마음도 더 비슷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심리학적 통일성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즉 다시 말하면 인간의 인류의 심리학적 뭐 통일성, 인류의 심리적 통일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 얘기가 되겠죠. 자, call A B가 되겠죠. A를 B라고 부르다가 되겠죠. 요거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겠죠. call은 전형적인 오형식 동사이기도 하고 삼형식으로도 쓰이죠. 삼형식으로 쓰일 때 뭐 누구누구에 전화를 하다, 누구누구를 호출하다, 쉽게 말하면 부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A를 B라고 이제 부르다라고 할 때는 이제 A를 B라는 이제 뭐가 되겠죠? 뭐 명칭이나 이제 칭호로 부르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건 이제 그렇죠. 호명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call은 이제 호출하다. 이제 삼형식은 호출하다. 이제 A의 이제 call이 오형식으로 쓰이면 다시 말하면 뭐라고 이제 호명하다, 이제 지칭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요. Not only are the six basic emotions uh, universal, they are also instinct, uh, instinctual and innate biological responses over which we have little conscious control 라고 돼 있죠. 자, not only라고 하는 이제 부정어에 의해서 뭐가 되겠죠? 이제 도치가 이루어져 있는 케이스가 되겠죠. 이렇게 도치가 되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여섯 개의 이제 기본적인 감정들이 뭐라 해야 되냐? Universal. 다시 말하면 공통적이다. 다 비슷비슷하다는 얘기가 되죠. 비슷비슷할 뿐만 아니라 이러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선생님, 뒤쪽에 이거 but 올 수 없는데요. 이거 but이 뭐 생략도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건 아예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 not only라는 말 자체가 그냥 뭐뭐일 뿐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뒤쪽에 뭐가 어떻게 달라붙던 그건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일이 없어요. 그걸 가지고 문제를 내지도 않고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때문에 그냥 아, not only가 붙어있으면 뒤에는 아, 이것뿐만 아니라 얘도 그렇단 얘기구나. 이러한 문장 구조로 아시면 돼요. 아시겠죠? 문법적인 중요성이 일도 없어요. 걔네들은요. 자, 계속 보도록 하죠. 그래서 또한 뭐하다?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여섯 개의 그 뭐가 되겠죠? 이제 기본적인 감정들 얘기해야죠. 걔네들은 또한 뭐하다는 얘기가 되죠? 다시 말하면 이 여섯 개의 기본적인 감정들이 아주 되게 보편적이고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것이, 것이고 또한 뭐하다는 얘기죠? 되게 본능적이고 instinctual하고 본능적이고 innate, innate는 내재된이라는 뜻도 있지만 내재됐다라고 하는 것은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천적인이라는 의미도 있겠죠. 선천적인 뭐라는 얘기가 되죠? 생물학적 반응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어떤 생물학적 반응이냐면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로 좀 수식을 해주고 있게 되겠죠. Over which we have little conscious control. 즉 의식적인 통제를 우리가 어떻게 가지고 있다? little이 붙어 있으니까 뭐가 되죠? 이건 거의 없다의 뜻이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저희 의식적인 통제, 의식적인 통제권을 거의 가지고 있지 않은 뭐라는 얘기 되겠죠? 아주 본능적이고 아주 내재된 선천적인 생물학적 반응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냥, 그냥 알아서 그냥 그, 그 뭐야 그 여섯 가지 감정들이 뭐라는 얘기죠? 본능적으로 그냥 발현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원래 그런 여섯 가지 감정을 이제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그냥 때에 맞춰서 그냥 자동적으로 발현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over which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아주 쉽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여러분이 보시는 교육 과정 안에 있는 이제 문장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이 전치사가 항상 뒷문장 맨 뒤에 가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찾을 수 있어요. 당연히 앞에 있는 위, 이 뒤쪽에 있는 which는 당연히 누굴 가리킬까? 얘를 가리키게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뭐냐 이 have little conscious control, 그냥 little이 없다고 쳐보도록 할게요. have conscious control 하면은 뭐에 대한, 자, 다시 한번 뭘 가지고 있다?
의식적인 통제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의식적으로 통제력이 의, 의식적으로 다시 말하면 어떤 이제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뭐에 대한 통제력을 가지고 있냐는 얘기가 되겠죠. 그게 뭐다? 아, 그렇죠. 이 여섯 가지, 다시 말하면 이런 여섯 가- 이 이런 이제 선천적이고 이제 본능적인 이런 이제 이 생물학적 반응들에 대한 통제력, 의식적인 통제라는 얘기죠. 뭐뭐에 대한, 뭐뭐에 관한이라는 면서 전치사 써, 전치사 of밖에 쓸 수, of 쓸 수 있겠죠. 저 당연히 당연한 거니까요. 그럼 당연히 얘가 얘를 가리키는 것이니까 이건 맞는 말이다라고 아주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때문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숨 쉬는 것보다 더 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계속 보도록 하죠. 자, this means that 이것이 뭘 의미하냐면요. We are hardwired to respond to a certain stimuli in certain ways. 다시 말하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우리가 다시 말하면 뭐다? 자, 우리가 여섯 개의 가지 이 감정이 되게 기본적인 것이고 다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것이고 되게 본능적이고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그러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뭘 뜻하는 거냐? We are hardwired가 되죠. 우리는 뭐다? 그냥 그렇게 생겨 먹은 거다라는 얘기죠. Hardwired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 사전에서 찾으면은 이 뜻을 정확히 알 수 없어요. 사전에는 그런 뜻은 안 나와서 사전에서 찾으면은 이게 이제 컴퓨터 기술 쪽에 나와 있는 컴퓨터 기술적인 용어인데 미리 뭐라 해야 돼? 내가 부품을 조립을 하지 않고 미리 다 부품이 조립돼서 배선까지 다 끝내서 이제 거의 뭐라 해야 되죠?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하면 동작이 되는 상태로 우리가 hardwired라고 얘기를 해요. 미리 다 돼 있다는 얘기가 뭐가 되겠죠? 원래 그렇게 생겨 먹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원래 그렇게 생겨 먹은 선천적인 타고난 그런 의미를 갖는 형용사예요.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원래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하도록 그렇게 되었다, 되어 있다는 얘기 되죠. Respond to 되겠죠. 어디에 반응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어디에다가 반응을 한다? To certain stimuli. 어떤 자극들의 in certain way. 어떤 특정한 자극들의 특정한 방식으로 그냥 반응을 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통제를 못하니까, 어떤 감정을 통제를 못하니까 어떤 뭐라는 얘기죠? 어떤 감정에 대해서 통제를 어, 어떤 반응에 대해서 어떤 통제, 의식적으로 내가 이런 반응을 했다 저런 반응을 했다 통제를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원래 여기에는 이런 뭐, 뭐 상황에는 이렇게 반응 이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저런 상황에는 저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하게끔 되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자, stimuli라고 하는 말은 stimulus라고 하는 자극이라고 하는 말의 복수형이에요. 요거는요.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 Our brains automatically appraise our experiences as they occur and create emotional responses to correspond with that conscious appraisal. 이렇게 돼 있죠. 자, 봅시다. 자, 우리의 두뇌는요, 자동적으로 평가를 한대요. 뭐를요? Our experience. 자, 이제 우리의 경험들을요. 언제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죠? As they occur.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they는 경험들을 가리켜야 되겠죠? 그런 경험들이 생겨날 때라는 얘기 되겠죠? 근데 그런 경험, 이제 그런 상황이 생겨날 때 우리의 경험, 우리가 이제 겪는 경험을 뭐라는 얘기죠? 우리 두뇌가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뭐라는 얘기죠?
평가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 이거 뭐 좋은 경험이다, 나쁜 경험이다, 슬픈 경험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바로 된다. 여기서 자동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무의식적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어떻게 의도하지 않아도 그냥 알아서 그렇게 평가를 해버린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뭘 만들어내냐면요. 그렇죠? appraise하고 create 한다는 얘기예요. 요거 두 개가 지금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Create emotional response가 되겠죠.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낸다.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이제 만들어낸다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하도록이요? To correspond with. 즉 뭐에 상응하는 이라는 얘기 되겠죠. 요거는 지금 이제 형용사적 용법으로 수식해 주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즉 뭐에 상응하는 감정적인 반응, 뭐에 조화되는, 뭐와 부합하는 감정적인 반응을 이제 만들어내느냐? 그러한 무의식적인 평가 아니야 되겠죠. 여기서의 that은 앞에 있는 요거 잘 보세요. 여기서 unconscious라고 하는 말은 automatically라고 하는 말하고 그냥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자동적으로 알아서 한다는 얘기는 내가 의식적으로 한다는 얘기입니까? 무의식적으로 한다는 얘기입니까? 아, 무의식적으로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런 자동적으로 평가한다. 아, 무의식적인 평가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무의식적인 평가에 부합하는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감정적인 반응을 이제 만들어낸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지금 요거 that은 이건 지시 형용사예요. 자, 이 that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게 있어요. 첫 번째 일. 얘는 대명사로 쓰이죠. 대명사로서 이제 뭐 지시대명사 이것까지 같이 알아둬야 되겠죠. 두 번째, 그리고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죠? 제일 많이 쓰는 것 이제 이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개념들을 좀 써보도록 할게요. 자, 비슷한 계열끼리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지시 대명사라고 하는 걸로 쓰이고 또 지시 또 형용사로도 써요. 그래서 지시 형용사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뭐로 또 아, 세 번째 또 뭐로도 쓰이느냐? 당연히 접속사로 쓰이겠죠? 명사절 접속사로도 쓰이고 또 뭐로도 쓰인다? 그렇죠. 하나 더해서 형용사절 접속사로도 쓰이죠. 형용사절. 이게 바로 뭐란 얘기다? 이걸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형용사절 접속사의 다른 이름이 뭐다? 관계대명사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가장 이 세 가지의 것이 가장 기본형인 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적어놓고 이 중에서 모르는 게 있다 질문하세요. 그냥. 아시겠죠? 도대체 이거 지시대명사라는 게 뭔지 모르겠고 난 지시형용사라는 게 뭔지 모르겠다. 명사절 접속사는 언제고 형, 뭐 형용사절 접속, 형용사절 접속사 이게 관계대명사라는데 이게 도대체 난 뭐 말인지 이해가 안 간다. 질문하세요. 아시겠죠? 이걸 설명할 이걸 제가 지금 여기서 다 설명을 드리려면요, 그냥 오늘 밤새도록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계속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다 여러분 이거 다 중학교 때 다 배워요. 자, this means that these emotional response occur without uh, uh, without us having thought about them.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단 봅시다. 이것이 뭐, 이것은 또 앞에 있는 내용 전체를 얘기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뭐냐, 이 감정이 생겨났을 때 어떤 감정에, 뭐, 어, 뭐 어떤 감정이 된다. 어떤 경험을 하게 될 때 이제 우리 두뇌는 이제 그 경험을 이제 자동적으로 평가를 하고 무의식적으로 평가를 하고 그 이제 뭐가 됐죠? 무의식적인 평가에 부합하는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만들어낸다고 했죠? 그것이 뭘 뜻하는 것이냐? These emotional responses occur. 다시 말해 이런 감정적인 반응은 occur. 발생을 한대요. 뭐 없이 발생한다? Without us having thought about them. 되겠죠? 이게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them은 뭐가 되는 거다? 그렇죠. 이 그렇죠. 앞에 아, these emotions without us having. 그렇죠. 이러한 감정적인 반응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지 않은 채로 뭐란 얘기가 되겠죠? 생각하지 않은 채로 이게 생긴다는 얘기가 돼요. 생각하지 않은 채로 생긴다는 게 뭐, 생각하지 않은 채로 뭔가 발생을 한다는 게 뭐가 되겠죠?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발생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아, 계속 똑같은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having thought는 여러분 이거는 지금 삼 번 같은 경우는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이게 도대체 삼 번에 이게 밑줄이 여기 having의 밑줄이 왜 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친구는 삼 번 강의 이 자체지만 이 이제 구 강의 삼 번 강의, 삼 번 독해 강의를 전혀 듣지 않은 친구라고 제가 간주를 하겠어요. 아시겠죠? 구 강의 삼 번 문제에서 제가 이 having thought, having 피피라고 하는 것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건 다시 복습을 하시고 이게 왜 having에 밑줄이 가 있는 건지 정확하게 여러분 다시 복습을 하세요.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힌트 드린 뭐가 되겠죠? 얘는 동명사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앞에 있는 거 뭐가 된다? 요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having만 동명사가 아니에요. having thought 이거 전체가 동명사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Paul Ekman talks about uh, auto appraisers, uh, the, the automatic appraisal mechanisms which occur unconsciously in response to a visual, auditory, and sensory triggers and create a physiological responses we call emotions 라고 돼 있죠. 자, 폴 에크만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자동평가사, 자동평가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얘가 뭐 하는 애냐면요, 요건 지금 이 동격의 콤마로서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얘가 뭐 하는 거냐면 자동적으로 뭐라 해야 되지? Automatic Appraisal Mechanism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자동 평가 기제라고 하는 거가 되겠죠. 요건 이제 메커니즘 이제 기제라고 표현하신데 기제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요. 이제 사람의 행동에 이제 사람의 이제 뭐가 되지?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심리의 작용이나 원리를 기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평가지, 이래 자동 평가 기제라고 하는 것인데 그게 뭐냐 하면요. which occur, 생겨난대요. 어떻게 해요? 무의식적으로. 그렇죠. 자동이니까 그냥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생겨나게 되겠죠. In response to 하게 되겠죠. 뭐에 대한 반응으로서 무의식적으로 생겨나는 생겨나는 아, 생겨나는 것이냐면요. 다시 말하면 이제 청, 아, 시각, 청각 그리고 이제 감각이 되겠죠. 감각적 이런 triggers 하면 이것도 stimulus라고 하는 말, 이제 다시 말하면 이제 자극이라고 하는 말의 또 다른 쪽의 표현이에요. trigger라고 하는 말이 되겠죠. 시각, 청각 이런 촉각적인 자극에 반응하, 바, 촉각적인 아 촉각적인 이제 뭐가 됐죠? 자극에 반응하는 이런 얘기죠. 자극에 반응해서 무의식적으로 unconscious, unconsciously하게 생겨나는 뭐라는 얘기 되겠죠? 생겨나는 것이 뭐다? 그렇죠. 이 automatic appraisal 아, mechanism, 다시 말하면 자동 평가 기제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얘네들이 뭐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얘네들은 뭐 한다? 그렇죠. 얘네들이 uh, the physiological response, 다시 말하면 생리적인 반응을 만들어낸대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생리적인 반응이 뭐라고 얘기가 되겠죠? We call them, uh, we call emotions가 되겠죠. 이건 지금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call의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는 것이고, 이 emotions는 뭐가 되는 거가 되겠죠? 요거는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다시 말하면 생리적 반응이라고, 생리적, 다시 말하면 뭐라는 얘기죠? 우리가 감정이라고 부르는, 즉 목적격 보어라고 부르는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감정이라고 부르는 생리학적 반응들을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만들어낸다, 일컬어낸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요거는 지금 계속 뭐다? 지금 요 create하고 occur는 지금 여기에 귀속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요거 폴 에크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동평가 기제라고 하는 자동평가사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대체 뭐냐 하면은, 그렇죠? 우리가 다시 말 이제 이게 뭐다? 그렇죠? 시각적 그리고 청각적, 감각적 자극에 대해서 감각 자극에 대해서 그에 대한 반응으로 무의식적으로 발생을 하고 무의식적으로 발생을 하고 우리가 뭐라는 얘기죠? 감정이라고 부르는 이런 생리적인 뭐라는 얘기 되겠죠? 반응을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자동 평가 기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렇죠? 자, 그럼 보도록 하죠. 그래서 basically this means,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은 when confronted by something which we find threatening, human unconsciously respond in particular physical and emotional ways가 되겠죠. 자, 이것에 대해서 예를 들어주는 건데 기본적으로 자, when confronted가 되겠죠. by something 되겠죠. 어떤 것에 의해서 우리가 직면 어떤 것에 의해서 우리가 직면했을 때, 직면되었을 때라는 말이 되겠죠. 자, 이건 하나 외워두세요. 우리가 이제 confront라고 하는 단어는 타동사예요. confront. 뭐를 직면하게 하다, 뭐를 뭐와 맞서게 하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것에 의해서 맞서지게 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가 그렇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건 아예 이렇게 외워주세요. be confront 하고 be faced. 아예 외워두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요. 뭐뭐와 직면하다 되겠죠. 뭐뭐와 직면하다, 뭐뭐와 맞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어떤 거냐면 어떤 something이냐면요. which we find가 되겠죠. threatening 되겠죠. 이것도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오형식 구문이 되겠죠. 얘는 threatening이라고 하는 말은 기본적으로 뭐다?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우리가 되게 위협적인 것이라고, 위협적인 것. 다시 말해 이제 something은 요 find의 목적어가 되는 것이 되겠죠. 우리가 되게 위협적인 것이라고 알게 된 것과 자, when confronted, 우리가 직면했을 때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지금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이에요. when they, when we가 되겠죠. 뭐 when we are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human 요걸 얘기하는 거니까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뭐라 했는지 respond, 반응을 한대요. 어떤 식으로요? In particular, 어떤 특정한 신체적 그리고 감정적, 정서적 방식으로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다시 말하면 뭐가 위협이 있으면은 그렇죠. 뭐 그걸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도망을 가거나 아니면 뭐 정서적으로 뭐 되게 불안을 느끼거나 아니면 뭐 공포를 느끼거나 뭐 불안이나 공포를 느끼거나 아니면 되게 뭐 엄청난 분노를 느끼거나 뭐 이럴 수 있겠죠. 자, the sensation we experience as anger, uh, anger are uh, physiological 되겠죠. Physiological preparations the body makes in order to protect it 되겠죠. 자, the sensation, 감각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어떤 감각? 우리가 경험하는 감각이죠. 뭐로써요? Anger. 자, 하지만 분노라는 것으로서 우리가 경험하는 그 감각은, 감정은 이라는 얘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되어 있게 되겠죠. 그런 것들이 뭐다? 아, 뭐냐? 생리적 준비다라는 얘기가 되죠. 생물학적, 생리학적 준비라는 얘기가 되죠. 근데 어떤 생리학적 준비냐면 the body makes. 다시 말하면 그 우리 신체가 만들어내는, 우리 신체가 하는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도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In order to protect it. 자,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용상 당연히 it이 뭐가 될까요? 그렇죠. 신체가 뭐 우리 몸이, 그렇죠. 우리 우리 몸이 우리 자기 자신을 우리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체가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생리학적 뭐라 해야죠? 준비를 하는 것이 뭐다? 그렇죠. 우리가 분노라고 느끼는 감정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얘 it은 기본적으로 뭐라고 그랬지? 얘를 가리키는 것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뭐 이미 답은 다 알고 계세요. 답은 다 뭐 어떻게 뭐, 뭐 문제풀이 강의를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it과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게 여기서 이 자리에 대명사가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대명사가 들어가게 되면 앞에 있는 대명사들, 앞에 있는 단수명사들 중 어느 것이든 다 가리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기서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것을 집어 넣었을 때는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의미가 되게 구체화되게 되겠죠. 다시 말하면 it은 어떤 것도 다 될 수 있지만 그것이라는 의미로서요. 근데 itself는 그 자신이라는 의미로서 의미가 되게 제한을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문법 문제가 아니라 진짜 글자 그대로 어법 문제예요. 어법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와 규칙을 결합을 한 것을 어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문법은 진짜 말 그대로 뭐다? 그렇죠? 의미와 상관없이 기계적인 조합, 구조적인 조합이 잘 되어 있느냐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좀 해석은 제대로 좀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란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시면 여기까지 사 번 문제 독해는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오 번 문제에서 인사드리도록 하죠.